젠지 생활 이 년차로 바뀌면서 성격이나 생활하는데 바뀐 점 같은 게 있을까요? 젠지 생활 이 년차로 바뀌면서 성격은 막 크게 바뀌진 않았다고 생각은 하는데 이제 주변에 너무 재밌는 사람들이 <laughs> 많아서 네, 즐겁게 지내고 있고요. 생활하거나 뭐 성격 같은 점에서는 네, 바뀐 게 크게 없습니다.
그럼 궁금한 게 캐니언 선수가 말하게끔 주로 유도하는 사람 누구예요?
말하게끔 해서요? 딱히 그런 건 없는데 뭔가 같이 있다 보면 얘기하게 되는,
음, 다 같이 친해지고 편해져서.
네, 맞습니다.
용마산 등산 갔다 온 이후로 각성하셨다고.
아, 각성이요? 용마산에 갔다 온 뒤로 뭔가 부정적이게 된 것 같긴 한데. <laughs>
갔다 오시면서 그 듀로 선수랑 엄청 친해지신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아니신가 보네요.
<laughs> 그 용마산이랑 크게 연관이 없는 것 같은데.
팬분들이 다른 팀원들도 다 용마산 보내버려야 한다고.
아, 그쵸. 다 보내버려야죠.